안녕하세요, 고똥남 시돌입니다. 이번 영상은 프레스 강좌 영상이며, 영상에서 배우게 될 내용은 저번에 배웠던 그 draw에 대한 draw blank 금형 조립도에 대한 그 파악하는 방법, 조립도 파악하는 방법을 이용해서 간략하게 파악하는 방법을 복습해보고, 그 복습해 본 것을 바탕으로 다음 공정이 어떤 성형이던 전단이던 요런 것을 하는지, 그리고 그 부품의 이름이 뭘지 유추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튼 조립도 파악이라는 거예요. 다음 공정 조립도 파악. 바로 시작할게요. 여튼 저번에 배웠던 걸 총정리하면 스프링의 위치를 파악을 해라. 금형의 상하형 분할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파악을 해라. 먼저 상하형을 아는 방법은 이 제품이 있을 때 제품의 위쪽이 상형이고 제품의 밑에 쪽이 하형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요렇게 이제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요 이제 어, 정면도 같은 경우에 그 제품의 기준에 따라서 한번 이렇게 올려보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올렸을 때, 그랬을 때 스프링이 펼쳐지면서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 스프링의 위치는 어떤지, 스프링의 위치 주변에는 항상 성형하거나 전단하는 부품이 있다는 걸 명심하고 그 부품에 대해서 확실하게 파악하라고 말씀드렸죠. 그걸 기반으로 파악을 하자면, 어, 하형 같은 경우엔 가운데 이렇게 이제 스프링이 있고 stripper 볼트가 있어요. 그리고 상형 같은 경우에 완전, 완전 중심에 하나 있고요. 요렇게 이형 형상이 있는 쪽에, 그 다음에 바깥쪽에 이렇게 있죠. 그럼 이렇게 스프링이 있다는 건 작동이 된다는 소리예요. 상형 같은 경우엔 완전 가운데 여기, 그 다음에 바깥쪽에 요 부분, 여기가 이제 작동을 하겠죠. 보니까 stripper 볼트가 전부 십이 밀리미터죠. 스프링이 펼쳐졌을 때 십이 밀리미터밖에 이 부품은 못 빠져나올 거예요. 그럼 요걸 먼저 이렇게 움직여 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다음에 똑같아요. 얘도 이 스프링이 있는 요 부분을 십이 밀리미터 이렇게 올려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으면 어 이제 뭔가 좀 어 이거, 이거 알겠는데? 그 다음에 또 뭐라고 했죠? 이 스프링 부품이 있는 주변에는 이 제품을 소성 변형시켜주는 부품이 있다. 즉 얘 바로 옆에 있는 건 뭔가요? 얘죠. 얘 보니까 이렇게 단차가 있죠. 얘는 어 뭐 저번 강의를 들으셨으면 이렇게 간략하게 설명을 해주시면, 여기 이제 원래 철판이 있는데 얘가 이제 끌고 내려가면서 어떻게 된다? 얘를 자른다. 얘는 자르는 역할을 하고, 얘는 이 원래 이제 여기가 떠 있는데 이게 내려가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 이렇게 붕 이렇게 이제, 어, 형상이 만들어지겠죠? 근데 이게 형상이 이, 이 부품으로 꽉 잡으면서 형상이 이제 성형되기 때문에 요것은 재료의 유입을 발생시키면서 성형을 시키는 드로우라고 할 수 있겠어요. 요렇게 이제, 어, 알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이제 스프링이 있고 여기 주변에 이제 형상을 만드는 건데, 얘도 스프링이고 얘도 스프링이에요. 그럼 실제로 소성 변형을 하는데 큰 역할을 하는 건 얘죠. 이 바깥쪽 같은 경우에는 잘라내는데 큰 역할을 하는 부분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 안쪽에는 뭘까요? 안쪽에 같은 경우에는 여기 지금 요 부분이죠. 스프링 부품 바로 옆 부분. 이렇게 이제 소성 변형을 하는데 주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철판을 기준으로 했을 때, 철판을 기준으로 했을 때 밀어내는 힘을 가지고 있으면 그것은 뭐다? 번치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이쪽으로 이제 내려가면서, 자 보세요. 이렇게 내려갔어요. 내려갔으면 어떻게 될까요? 얘는 스프링이니까 이렇게 밀려 들어가겠죠. 이게 지금 이렇게 보면은 조금 이거 저번에 설명드려서 간단하게 설명하더라도 그냥 제대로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이제 내려가요. 이렇게 내려가면 철판이 여기까지 이제 내려가면 얘도 이제 끌고 내려가겠죠. 처음에, 처음에 이 철판은 이렇게 생기지 않고 평평하게 생겼겠죠. 당연히. 요런, 어우, 요런 식으로 요, 여튼 요렇게 돼 있으면 얘가 이제 내려가면서 여기를 이제 누르고 여기가 이제 맞닿았다고 가정했을 때 여긴 꽉 잡고 스프링이 이제 접히니까 이 부품은 위로 올라가면서 얘는 내려가는, 내려가는 게 되겠죠. 이렇게 올라가면서 얘는 계속 내려가니까 이렇게 이제 내려가겠죠. 내려가면서 얘는 철판을 미나요? 당기나요? 뭐 당연히 프레스니까 이 부품은 밀겠죠. 미는 형상이 뭐다? 번치다. 그 다음에 얘도 밀고 있으니까 번치다. 그 다음에 이 힘을 받아주는 이 부품은 뭐다? 다이다. 그 다음에 얘도 얘 기준으로 봤을 때 이쪽 방향으로 철판을 밀고 있죠. 이쪽 방향으로 철판을 밀고 있으니까 얘도 번치다. 이렇게 파악하시면 돼요. 그리고 실제로 그 파악해서 확인을 시켜드렸어요. 전 영상에서. 그럼 이제, 어, 빠르게 이제 요거 이제 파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요 제가 이제 요거를 이제 이렇게 한 오 초 정도 세서 보여드릴 테니까 요 오 초 동안 잠깐 동영상을 멈추든 어쩌든 해서 보세요. 일단 하나씩 오 초 보여드릴게요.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어, 영상을 잠깐 되돌려 감기를 해서, 되돌려 감기를 해서 아까 그 일, 이, 삼, 사, 오 초 동안 앞전에 설명드렸던 내용을 가지고 유추를 해보세요. 이게 작동이 어떻게 되는지 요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 이, 삼, 사, 오. 어차피 영상은 제, 어, 멈추기 하면 되죠. 일시정지해서 이게 어떻게 파악되는지 스스로, 스스로 이 금형에 대해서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되죠. 그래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한번 해봤어요. 이제 설명드릴게요. 먼저 제가 먼저 뭘 말씀드렸죠? 상하형 나누라고 했죠? 어, 상하형 여기 이제 제품 기준으로 했을 때 위에는 뭐다? 상형이다. 그럼 이렇게 상형을 이렇게 뺄게요.
그냥 요 정도 빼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 이제 스프링하고 stripper 볼트 있는 요 부분, 요 부분 이제 내보내라고 했죠. stripper 볼트 간격만큼 십 밀리미터 내려, 내보내겠습니다. 여기 걸려서 안 내려가죠. 그 다음에 얘도 똑같죠. 지금 여기 스프링 있고 여기 stripper 볼트 이건 오 밀리미터네요. 그러면은 얘는 이렇게 오 밀리미터가 올라가겠죠. 그 다음에 이제 파악을 해봅시다. 얘는 이제 성형이 된 거예요. 성형되기 전에 드로우를 갖고 한번 파악을 해보죠. 드로우에 요 소재가 어디 갔냐? 없네. 일단 그냥 제가 지웠나봐요. 여튼 요걸로 보면 실제로 드로우 때는 요 부분이 없어요. 요 부분이 없죠. 요 부분이 없는 상태예요. 요 부분이 없는 상태에서 요 부분을 성형을 했다는 거를 눈치를 채실 수 있죠. 그럼 이게 어떻게 됐는지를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 어, 얘가 이제 들려있다. 얘가 들려있다는 소리는 뭐냐? 여기에다가 이렇게 올리라는 거예요. 이 제품을. 이렇게 올리라는 거면 어떻게 올리냐? 얘는 게이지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게이지라고 하면 뭘까요? 소재의 위치를 결정해 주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볼게요. 얘가 이제 여기로 이제 금형이 이제 내려가는데 그냥 금형 내려가면 이렇게 내려가겠죠. 얘가. 얘가 이제 이렇게 내려갈 거예요. 이렇게 쑥 내려가서 여기 닿았어요. 닿았으면 어떻게 보면 여기에 낄 수도 있어요. 여기에 뭘까? 닿아서 여기 철판을 이렇게 꽉 잡은 상태에서 이번에 금형이 계속 내려갈 거예요. 근데 얘가 접히고 얘는 안 접히면서 내려갈 거예요. 왜일까요? 여기 위에 쪽은 스프링이 크죠? 밑에 쪽은 스프링이 작죠? 어느 스프링이 더 힘이 셀까요? 당연히 이 위에 힘이 스프링이 세겠죠. 게다가 딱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스프링이 많이 들어가 있고 가운데는 어떨까요? 가운데 스프링이 조금 들어있어요. 그럼 당연히 이 바깥쪽 상형 스프링이 더 셀 거예요. 그러면은 하형 스프링이 그 힘을 버티지 못하고 상형 스프링은 접히지 않는 선상에서 이게 내려갑니다. 내려가서 여기까지 일단 오겠죠. 여기에 이제 닿으면 더 이상 내려갈 데가 없죠. 철이 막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내려갔어요. 내려간 상태에서 이 십 밀리미터가 접히겠죠. 아까 stripper 볼트가 내려간 만큼. 그래가지고 얘네가 이제, 이제 십 밀리미터가 이제 내려갈 겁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이렇게 십 밀리미터가 내려가면 이제 구조가 이해가 되시나요? 이제 구조가 얘는 잡아주는 역할, 패드의 역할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콕 찍어주는 얘는 펀치의 역할도 하고, 그 다음에 얘는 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어떻게 보면 제품을. 제품을 근데 탈착시키는데 지금 다이 있죠, 다이. 요 다이 부분에선 또 얘를 들어줘서 탈착시키는 역할을 해요. stripper 역할을 하죠. 즉 정리를 해보자면, 정리를 해볼게요. 이제 얘는 이 소성 변형이 일어나고 나서 얘를 들어주는 어, stripper의 역할을 하는 게이지이기도 한 다이다. 뭔 말이냐? 다시 한번 볼게요.
아까, 아까 이제 요걸 내리면 요렇게 이제 들어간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콕 찍힌다고 했어요. 콕 찍혔을 때 이 가운데 얘가 이제 피어싱인 거예요. 이 피어싱 여기도 땄어요. 땄으면 이제 이렇게 올라왔죠. 그러니까 이 피어싱은 이렇게 내리는 힘이 있는 거예요. 요거는 얘도 펀치고 얘도 펀치고 내리는 힘이 있어요. 내리는 힘이 있다는 건 제품을 이렇게 제품에 대해서 이쪽 방향으로 어, 미는 힘이 있다는 거예요. 미는 힘이 있는 건 뭐라고 했죠? 펀치라고 했죠. 요 펀치가 얘는, 얘는 아니네요. 얘는 밀핀, 얘는 밀핀이라고 하면 그렇고 lifter pin입니다. 제품을 이탈시키기 위해서. 여튼 얘가 펀치고 얘도 펀치인데 얘는 어, forming 펀치가 되겠고 형상을 만들어주니까 얘는 피어싱 펀치가 되겠네요. 요 피어싱 펀치를 받아주는 역할을 또 얘가 하죠. 그러니까 얘는 다이의 역할도 하고 어, 그 다음에 제품을 어, 이탈시켜주는 stripper의 역할도 하며 또한 그 다음에 제품의 기본적인 원래 이제 위치를 잡아주는 게이지 역할을 하네요. 세 가지 역할을 다 하는 아주 뭐 여러 가지 역할을 하는 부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보면 얘는 이제 펀치잖아요. 펀치인데 얘 같은 경우 얘가 이제 힘을 받아주죠. 그럼 얘는 뭐죠? 펀치의 힘을 받아주는 놈. 이 삼십오 티 요 부분은 다이가 되겠네요. 다이 말고 큰 역할 안 하기 때문에 얘는 백 퍼센트 다이일 겁니다. 여기도 이제 forming 펀치죠. 딱 봐도 요렇게 이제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제품이 들어왔어요. 근데 막말로 지금 여기에 이제 소성이 다 되고 이제 올라오면 요렇게 이제 낄 수도 있겠죠. 요렇게 이제 낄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펀치가 이렇게 찍으면 실제로 이렇게 끼는 게 아니라 이렇게 펀치가 이렇게 되면 이 제품이 이렇게 이제 소성 변형이 되면서 여기에 이제 타이트하게 낄 수가 있는데 얘를 이제 얘가 이제 스프링이 펼쳐지면서 이렇게 밀어내겠죠. 그래서 제품을 빼줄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을 말하자면 이 부분은 stripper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stripper의 역할도 해요. 실제로 이게 제품이 이만큼 돼 있을 때 얘가 십 밀리미터가 내려가면 포밍이 되고 그 다음에 얘가 먼저 빠지죠. 무조건 금형은 얘가 먼저 빠질 수밖에 없어요. 스프링 힘 때문에. 스프링 때문에 얘가 먼저 빠지고 그 다음에 들려요. 들리면 제품이 따라오지 않겠죠. 여기 이 펀치에 껴요. 보통, 어, 금형은 미는 힘을 가지고 있는 소성 변형이나 전단을 시키는 그 펀치에, 어, 철판은 끼기 마련인데 그 끼는 것을 방지해주기도 하죠. 이 큰 부품이. 그래서 얘는 stripper의 면모가 큽니다. 그래서 얘는 보통 이제 stripper라고 불릴 수 있고요. 어떻게 보면 또 소재를 꽉 잡아줘서, 어, 전단 및 그 다음에 또 뭐랄까 이제 전단 및 소성 변형을 할 때 철판을 꽉 잡고 소성 변형 전단을 해주기 때문에 패드의 역할도 갖고 있는 stripper예요. 근데 일단 재료를 이탈시켜준다는 게 주요 요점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재료를 이탈시켜주는 게 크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stripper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저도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지금 요거만 봐서 어, 게이지, 패드, 어, 아, 패드는, 어, 애매하지만 뭐 패드도 되겠죠. 게이지, 패드, 그 다음에 요 뭐야 다이, 뭐 요렇게 되겠네요. 그 셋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확실히 다이예요. 힘만 받아주거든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지금 요 이제 삼십오 티짜리 요 큰 게 다이랬죠? 볼게요. 다이 삼십오 티 맞죠? 그 다음에 요 가운데 이제 형상 게이지 요 부분, 요게 이제 들려, 들었다 놨다 하면서 어, 여기 이제 뭐야 제, 재료를 이제 게이지 해주는 역할도 하고, 그 다음에 이탈시키는 역할, stripper도 하고 뭐 패드도 하고 다 하죠. 그래서 게이지, stripper, 패드, 뭐 다이 뭐 다 되는데 여기에는 게이지 플레이트라고 써있네요. 뭐 그렇습니다. 게이지라고 해놨네. 어, 그 다음에 어, 요 부분, 요 부분은 뭐라고 했죠? piercing punch라고 했죠. 구멍을 따주는. 요거는 포밍, 요것도 포밍이라고 했죠. 이게 왜 드로우가 아니고 포밍일까요? 간단하게 생각해보면 재료의 그 흡수율을 고려해서 가공을 한 게 아니라 blanking으로 외곽을 이미 만들고 연신율만 가지고 이렇게 포밍을 찍어내는 거기 때문에 그 형상을, 이것은 포밍입니다. 연신율 가지고만 한다. 중점적인 게 연신율 가지고 가공을 한다. 그러면은 포밍이고, 재료의 유입률을 가지고 재료가 이제 유입되는 효과를 발휘해서 형상을 만드는 거는 드로잉이 됩니다. 그래서 봤을 때 여기 봤을 때 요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포밍인데, 음, 여기 보면은 엠보로 하고 나와 있네요. 요거는 실제로 엠보도 그냥 어떻게 보면은 포밍의 한 종류예요. 엠보도. 나중에 엠보는 또 따로 설명을 드릴게요. 여튼 그리고 여기 이제 보면은 어, 이, 이 부분, 요 번지, 요 얇은 번지가 지금 어디 있는지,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여기 비드. 비드도 포밍의 한 종류예요. 어, 그냥 세부적으로 뭐 비드, 뭐 비드가, 비드라고 표현하고 엠보라고 표현하는 것 뿐입니다. 어, 여튼 요것도 이제 포밍 펀치가 되겠죠. 이렇게 펀치라는 걸 알 수 있죠. 미느님은. 미느님은 펀치. 그 다음에 그 미느님을 받아줬던 이놈.
이놈 아니네요. Die, die, 이놈. 이놈이 die가 되겠고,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여기 이제 홈 파져 있는 건 요거는 이제 stripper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보면은 번치가 요 사이에 껴있고, 번치가 이제 빠져나갈 때 얘가 이제 스프링으로 밀어주면서 제품을 탈착시켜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얘는 stripper다. 요렇게 해서 재료가 이제 뭔지에 대해서 이제 파악하고 부품이 뭔지에 대해서 파악하는 시간을, 이공정 파악하는 시간을 가져, 가져봤습니다. 어, 정리할 거는 어, 스프링과 스프링의 위치와 그 다음에 스프링 주변 사이에서 어떤 소성 변형이 일어나는 거다. 그러니까 스프링이 받쳐지는 부품 사이의 부품은 무조건 소성 변형이건 전단이건 일어나거든요. 철판을 변형시키기 위해서 그 주변에 스프링을 달아놓은 거기 때문에 뭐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스프링의 위치를 잘 파악하고 stripper 볼트의 위치를 파악해서 금형이 어떻게 작동되는지 파악을 해서 요 이공정 파악도 완료를 했고요. 어, 요렇게 이제 요런 일련의 순서를 가지고 연습을 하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가지고 금형 다른 도면도 자신이 이제 프레스 금형에 종사를 하신다면 그런 식으로 이제 금형에 대해서 세세하게 파악해서 공부를 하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뭐 여튼 다음 시간엔 요 이제 이공정에 대한 세부 부품에 대한 가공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 어떤 게 중요한 거고, 요동, 요런 건 어떻게 이제 처리를 해서 와이어를 딸 건지, 뭐 열 처리를 할 거면 열 처리를 할 건지 요런 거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